비뇨기과의 바른 정보를 전달합니다. 비뇨기과 전문의 최민호 원장. 가다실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남성도 접종하나요? 네. 가다실은 HPV 예방을 위해 접종하는 것으로 남성과 여성 모두 접종이 가능합니다. HPV가 뭐예요? 인유두종 바이러스를 말하며 여성의 자궁경부암, 외음부암, 질암, 콘딜로마 등을 유발하는 바이러스를 말합니다. 가다실을 알아보니 사가와 구가를 말하던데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요? 숫자가 높을수록 HPV를 방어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범위라면 무엇을 말하나요? 예를 들어 암을 유발하는 HPV 고위험군 십육형, 십팔형, 삼십일형, 삼십삼형, 사십오형, 오십이형, 오십팔형이 존재하는데 사가는 육형, 십일형, 십육형, 십팔형의 항체 생성을 위해 접종을 합니다. 그럼 구가 접종의 항체 생성 범위가 사가보다 넓다는 것인가요? 네. 구가는 육형, 십일형, 십육형, 십팔형, 삼십일형, 삼십삼형, 사십오형, 오십이형, 오십팔형에 대한 항체를 위해 접종합니다. 가다실은 삼 회 접종을 한다던데 맞나요? 네. 가다실은 꼭 삼 회 접종을 원칙으로 진행합니다. 여기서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은 예방을 위한 목적으로 접종한다는 것을 말하며 해외에서는 의무적으로 청소년에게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삼 년 의사면허를 취득한 순간부터 정직한 진료의 가치를 전합니다. 이에스길비뇨기과 비뇨기과 전문의 최민호 원장.